Se acabó.
Free drinks on the house. Word. Everybody drinking tonight. Por ahí viene el perro, por ahí viene. Everybody getting right. Cae la gota. Yo, check it out. Swing the bat on you like the devil himself. Put it on in sickness or health. Make it you could only breathe with help. I ain't playing. You don't wanna hear what you're saying yourself. Hit the street with incredible beats. We renowned for tearing it down. Never have you heard a similar sound. Like a drop off when shit pop off, feel a hot one. Side scorching from a hot gun. Niggas get lost in the buildings with money and the children. Not the type to talk too much or catch feelings. Dominican flag over the bed on the ceiling. Protect everything I rep. That's the first thing, many things follow. Bullets stay hollow. You acting like if we don't chew, you can't swallow. Niggas try to change my plans, I'ma beat you till I break my hand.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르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해드릴 거냐. 오늘은 도파민 트레이닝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의를 내리면 도파민 트레이닝이 뭐냐? 개의 스트레스와 두려움을 줄여주고 자신감, 행복감, 능동적인 마음의 상태를 길러주는 트레이닝을 도파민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개를 기를 때 소심한 애들, 긴장감이 많은 애들, 이런 애들한테 자신감이 넘치고 포지티브한 방식으로 이 세상에 적극적으로 활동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정신 상태를 가르쳐주는 트레이닝을 도파민 트레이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도파민이 언제 나오죠? 도파민은 하나의 목적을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그 목적을 향해서 다가가면 다가갈수록 그때 도파민이라는 게 나오죠. 호르몬이. 이 원리를 이용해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앞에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직관적으로 느끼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구체적인 훈련 방법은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그 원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도파민 트레이닝이 두려움, 스트레스를 줄여준다고 그랬죠? 두려움, 스트레스를 어떻게 줄이느냐? 단순화시키면은 인식 대상이 여럿이면 두려움, 불안감 이런 것들이 증가합니다. 인식 대상이 여럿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람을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무언가를 생각할 때 생각의 대상이 많다고 생각해보세요. 고려의 대상이 많아요. 선택지가 많아요. 그러면은 사람들은 거기서 갈등 관계에 놓이게 된다는 거죠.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그래서 근심 걱정이 점점 점점 많아지죠. 내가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정말 많다. 그러면 우리도 걱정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면 두려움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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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나는 거예요.
사람을 예로 들자면 여러분들 두려움이라는 건 어떻게 극복을 하나요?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한다고 했을 때는 두려움을 대상화시키죠. 어떤 두려움이 있고 그 두려움을 내가 극복한다, 극복했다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두려움을 대상화시키면 두려움이 있죠. 저희가 늘 말씀드리는 거, 인식되면 존재하고 인식이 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다. 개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단순하게 제가 정리를 하잖아요. 두려움을 대상화시켜서 그거를 인식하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거를 대상화시켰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는 거죠. 내가 두려움을 생각하고 그걸 인식 대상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극복하려고 한다는 거죠. 두려움을 그렇게 극복하나요? 두려움을 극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지금 내가 해야 될 일, 그 일에 집중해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뭔 경기를 뛴다거나 중요한 어떤 시험을 치른다거나 할 때 내가 그 일에 집중하는 게 두려움을 극복하는 거지. 아, 두렵다, 두렵다, 두려움을 극복해야 돼. 아, 난 내 안에 두려움이 있어. 이걸 어떻게 극복하지? 아, 왜 내 안에 두려움이 있을까? 봐보세요. 두려움에 집중하죠. 두려움에. 그리고 그것과 싸우죠. <laughs> 아니죠. 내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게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인식의 대상이 하나면 두려움의 대상이 없다는 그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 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예를 너무 길게 들었는데 개들도 그렇죠. 개들이 뭔가 인식 대상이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고려할 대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순간에. 그러면 개는 불안해지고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러나 개가 자기가 원하는 목적을 하나를 추구하게 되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파민 트레이닝은 이 해피박스를 통해서 개가 하나의 목적에 집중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하나의 목적에 집중하면 나머지 것들이 사라지기 때문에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이해하셨어요? 보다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자, 보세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개는 후각, 시각, 청각 이 순으로 이 세상을 인식한다는 거예요. 후각은 뭐죠? 후각의 특성은 뭐예요? 후각의 특성은 고요하게 무언가를 집중하는 겁니다. 후각을 사용할 때 개는 고요해지고 무언가를 강하게 집중합니다. 완전한 몰입의 상태에 도달한다는 거죠. 가장 발달된 감각기관도 후각이죠. 시각은 어떻죠? 여러분들 시각은 어떻게 개한테 작용을 할까요? 개가 뇌에서 시각을 사용하면 개의 마음은 어떻게 될까요? 개의 마음은 불안해지고 저의 훈련 방식대로 얘기하면 개의 마음이 빨리 움직입니다. 쉽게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보더콜리를 기르고 있다면 공을 던져보면 알죠. 여러분들이 보더콜리를 기르고 있는데 앞에서 차가 막 지나다닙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알게 됩니다. 시각 정보는 마음을 빠르게 움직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옮기자면 불안정하게 마음 상태를 움직이는 겁니다.
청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청각도 소리를 꽥 지르면 개가 아! 놀라죠? 청각도 갑작스러운 청각은 개의 마음을 빨리 움직이게 만듭니다. 시각과 청각을 사용하고 후각을 사용하지 않을 때 개는 불안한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개를 처음에 분양받았을 때 냄새를 먼저 맡게 하라는 거죠. 후각 사용하고 그 다음에 시각 사용하고 청각을 사용하도록 개한테 교육을 시키라는 거예요. 애초에 개하고 관계 맺음을 할 때 그렇게 하라는 거죠. 학습을 시킬 때도 마찬가지고 이게 개가 이 세상을 이해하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는 거예요. 순서가 후각, 시각, 청각. 근데 여러분들 일상생활은 어떻죠? 오, 오, 바둑아, 오, 조르바 이렇게 부르잖아요. 청각이 먼저 들어갑니다. 이리 와 하고 손가락을 칩니다. 시각이 들어가죠. 그 다음은 껴안죠, 만지죠. 후각이 사용하게 되고 그 다음에 촉각을 사용하게 되죠. 개가 개 입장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후각과 촉각, 아니, 후각을 사용하기 전에 이미 시각과 청각이 마음을 불안정하게 만들기 때문에 올바른 관계, 안정적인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나치게 볼 드라이브나 이런 것들로 개를 드라이브를 올려서 훈련하는 거에 대해서도 제가 항상 <laughs> protection에서 이 얘기는 빼죠. <laughs> 너무 너무 깊이 들어갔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이 핵심만 말씀드리면은 후각을 사용할 때 개는 고요한 마음 상태에 도달하고 시각과 청각을 계속 사용하게 되면 개는 불안정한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해하셨죠? 여기까지 쉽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도파민 박스를 보세요. 박스에 개가 머리를 집어넣잖아요. 그러면 뭐가 차단되죠? 시각 정보가 차단됩니다. 그때 목적을 지향합니다. 냄새를 통해서 목적을 찾죠. 먹이를 찾는단 말이지. 그때 뭐죠? 하나의 목적을 계속 지향하는 능동적인 정신적 흐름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 다음 어떻게 했죠? 계속 목적지에 도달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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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할수록 도파민이 더 분비가 된다는 거죠. 행복해진다는, 개가 더 능동적이고 적극적이고 두려움 없이 뭔가를 자기의 목적을 추구하는 그러한 의식 상태에 개가 도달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후각 정보를 사용하고 시각 정보를 차단해 줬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아이들, 회원님들 훈련을 시킬 때 제가 고글 씌워버리잖아요. 불안할 때 고글 다 씌워버립니다. 보더콜리 같을 때 고글을 딱 씌우면 걔들이 다 얌전해져요. 왜죠? 시각 정보가 차단되기 때문입니다. 인식되면 존재하고 인식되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움도 없습니다. 인식이 되면 두려움이 생겨나죠. 두려움의 대상이 인식이 됐으니까 있는 거예요. 안 됐으면 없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재밌어.
그래서 도파민 박스를 사용해서 후각 정보만 사용하게 하고 시각 정보를 차단해버립니다. 차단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걔가 계속, 여러분들 밥은 맨날 주시잖아요. 그 해피박스에다가 계속 거기다 먹이를 주시는 거죠. 그러면 걔가 자기 목적을 계속 추구하면서 행복한 기억을 계속 떠올리게 됩니다. 중요한 거는 그러한 의식적인 흐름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의식적인 흐름이 형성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물리적 공간이 곧 심리적 공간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도파민 박스에 머리를 집어넣습니다. 항상 능동적이고 즐거운 일이 생겼습니다. 도파민 박스라는 물리적 공간은 행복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되느냐? 도파민 박스에 머리를 집어넣으면 즉각적으로 행복하게 됩니다. 물리적 공간이 곧 심리적 공간이다. 제가 맨날 그렇게 말씀드리죠. 조르바 테이블 훈련을 해본 사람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아실 겁니다. 물리적 공간이 심리적 공간이다. 저는 이거를 이제 이렇게 명제 형태로 얘기를 하는데 이해하셨죠? 그래서 얘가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학습을 시킬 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개를 교육한다고 했을 때 이 개를 행복하게 만들고 뭐 문제 행동을 없애고 내가 원하는 사회생활을 하기 위해서 올바른 행동들을 가르치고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다 그렇죠. 행동을 만들고 행동을 없앱니다. 여기에 관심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외부적 정보를 입력시켜서 뭔가를 가르치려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외부적 조건을 입력시켜서, 인풋을 시켜서 결과물을 창출하려고 한다는 거죠. 근데 항상 제가 조르바 트레이닝 전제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행동, 행동. 외부적 정보에서 행동을 하잖아요. 행동 이전에 마음이 있고 마음은 관계 안에서 형성이 된다. 이게 조르바 트레이닝 기본 전제잖아요. 여기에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자, 정보가 들어갑니다. 이게 교육이야. 여러분들이 뭐 교육을 통해서 정보를 입력시킵니다. 입력시키죠. 진짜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이 교육을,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을 사용할 때, 교육을 할 때 이 안에서, 마음 안에서 흘러가는 정신적, 의식적 패턴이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지금 이 입력시키는 거, 이 방법들, 뭐 이론들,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죠? 아니죠. 뭘 사용하든 간에 걔가 내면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오랜 시간 형성되어 있는 정신적 패턴이 있습니다. 정신적 흐름이 있다는 거죠. 교육은 여기를 건드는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반려견을 교육한다는 건 여기를 건드는 거예요. 행동이 아니라 마음을 건드는 거라고요. 아시겠죠? 근데 마음을 어떻게 가르치죠?